한인 사회의 많은 장학 행사가 성적과 에세이를 평가 기준으로 삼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인 1.5, 2세가 주축이 된 한 장학재단은 커뮤니티 봉사에 중점을 두고 대학 학자금을 적립해주는 형식으로 진행하고 있어 이목을 집중시킵니다. 뉴스매거진이 몬스터 장학재단의 행사를 통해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올해 7학년인 자리아는 집이 없는 학생들을 위해 옷을 기부받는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
My project was about homeless people to give canned foods and clothes to the homeless.
메케일라는 채소를 심을 수 있는 정원을 직접 만들었습니다.
Dug up all the weeds and stuff like that so I can plant new vegetables and fruits, so as they get hungry they can just come and we can pick it so they can eat.
자리아와 메케일라는 올해 몬스터 장학생, 모두 시카고에서 가장 위험한 지역인 잉글우드에서 살고 있습니다. 지도교사 스캇 컬크스트라 씨는 자리아와 메케일라가 지역사회를 변화시키는 리더로 성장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It's a very tough community, and my students have to go through a lot more than other students might have to in other parts of the city. So for them to rise out of that and rise above it is even more important for me, that they can actually be leaders and come back and hopefully change their community.
몬스터 장학재단의 연례 행사. 올해 4명의 새 장학생은 모두 셜우드 중학교 학생들. 한인 1.5, 2세들이 설립한 몬스터 장학재단은 매해 한 학교를 선정하고 16명 지원자의 지역사회 봉사 프로젝트를 심사해 4명의 장학생을 선발합니다. 지원자는 봉사활동을 기획하고 실행해야 하며 2개의 에세이를 제출해야 합니다.
This is an event to honor them and gather support so that we could really just encourage them to be the leaders that we want them to be. And they'll go back and serve their communities, and as they get older, we'll continue to support them.
몬스터 장학금의 특징은 연속성입니다. 수혜 학생은 매해 새로운 봉사 프로젝트를 수행하면서 $1,000의 장학금을 브라이트스타 학자금 계좌에 적립할 수 있습니다. 장학금은 대학 진학 장려와 리더 양성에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이 친구들 사이에서 어떤 아이가 정말 우리가 next 리더로, next 오프라 윈프리처럼 정말 좋은 훌륭한 사람으로 리더로 이 커뮤니티에 활동할 수 있을까, 이런 점들을 생각해 봤을 때 이 장학단체는 한 번 도와주는 것이 아니고 지속적인 그런 도움을 주면서 이 친구들이 대학교를 가고 또 그 나아가서 사회 리더가 되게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그런 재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편 장학금 수여식과 함께 열린 몬스터 장학재단 행사에선 $8,000의 장학기금도 모금됐습니다. 몬스터 장학재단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